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2023년 3월 10일 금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금융주들이, 은행주들이 폭락을 하면서 지수도 함께 폭락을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를 하면서 시장이 급락을 하였습니다. 코스피는 1.0%, 코스닥은 무려 2.5% 하락하여 700선대를 하면서 788을 기록하였고 800선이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이와 같은 급락 장세 속에서도 바닥에서 turnaround 하여서 세력이 철저히 가격 관리를 하락을 막고 앞으로 시장이 조금만 좋아지면 더욱더 다른 종목보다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이와 같은 급락장세 속에서도 시장 바닥에서 turnaround 하여서 세력이 진입하였고 세력이 철저하게 가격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하락이 방어되었으며 앞으로 향후 주식시장이 조금만 반등하면 다른 종목보다 더 빨리 상승할 수 있는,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을 하나씩 보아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DIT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21년 4월에 14,350원까지 갔던 종목이 2023년 1월에 5,100원까지 하락을 하였죠. 역사적 신저가를 찍고 다시 쌍바닥을 만들면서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우상향을 방향을 틀고 난 후에 2023년 2월 14일 날 100만 주가 거래되면서 8% 상승하였습니다. 이 종목의 평소 거래량이 3만 주, 4만 주 이런 성향으로 봤을 때 100만 주라는 주식은 큰 주식이었으며 상승률도 무려 8.7%에 이르렀습니다. 그 후 계속 일종의 고가 놀이를 하면서 우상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 오늘도 비록 마이너스 1.05% 하락하였지만 타 종목 대비 굉장히 선방한 종목이었고, 이 종목이 이렇게 하게 된 데는 과거 한 달 동안 기관이 꾸준하게 매수하였기 때문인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향후 주식시장이 조금만 반등을 하면은 8,000원을 넘어 9,000원 이상을 향하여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잉글우드랩의 종목을 보면은 월봉을 보면은 2021년 9월에 11,700원까지 올라갔다가 4,000원도 붕괴된 바가 있습니다. 작년 10월 17일 날 3,795원까지 갔다가 turnaround 하면서 우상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던 와중에 12월 27일 날 685만 주가 거래가 되면서 고가를 19% 찍었고 종가를 11% 상승한 5,340원에 마감하였습니다. 그 후 계속 우상향으로 가지 못하고 눌림목을 두 달 이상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는 와중에 오늘도 비록 0.6% 하락하였지만 타 종목 대비 굉장히 선방한 상황이고, 오늘 거래량이 6만 주에 6만 1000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으로 계속 가격이 하락이 제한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지난 12월 27일 날 발생한 685만 주를 일으킨 세력도 아직 나가지 못했다. 따라서 이 종목은 구조상 5,250원을 넘어 6,000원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600일 일봉 차트에서도 보아도 이미 바닥을 찍고 turnaround 하였고, 장대 양봉, 600일 최대 거래량인 장대 양봉이 12월 27일 날 발생하였기에 앞으로 6,000원을 향해서 얼마든지 내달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정보통신입니다. 이 롯데정보통신은 월봉을 보면은 지난 2019년 4월에 52,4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반토막 이상 나서 22,500원도 붕괴된 바가 있습니다. 지난 10월 27일 날 22,100원까지 하락한 후에 다시 우상향으로 turnaround 하였습니다. 작년 11월 3일 날 72만 9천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갭상승 장대 음봉을 만들었지만 그 위에 고점을 딛고 롯데정보통신이 상승을 하였기 때문에 이 갭상승 장대 음봉은 저항이 아니라 이미 지지로 바뀐 상황입니다. 오늘도 0.83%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게 된 데에는 오늘 기관이 43,000주, 44,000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과거 기관이 5영업일 계속 꾸준하게 매수하였고 한 달 누적으로 89,000주를 매수하였기에 롯데정보통신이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앞으로 35,000원을 향해서 차근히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디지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2021년 9월에 19,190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올해 1월 4일 날 3,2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무려 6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죠. 엄청나게 대폭락을 했는데 1월 4일 날 바닥을 찍고 우상향으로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월 9일 날 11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였고 2월 20일 날 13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15% 상승하였습니다. 그 후 살짝 4영업일 동안 눌리다가 다시 2월 22일에 종가인 4,745원을 넘어서 우상향으로 방향을 전환해서 지금은 고가 놀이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오늘도 비록 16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지만 3.94%나 상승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기에 앞으로 6,000원을 넘어서 8,000원을 향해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MS오토텍입니다. MS오토텍의 월봉을 보면 2020년 12월에 12,600원까지 올랐던 종목이 작년 10월 17일 날 33,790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하락하였다가 다시 우상향으로 방향을 전환해서 turnaround 하였습니다. 지난 11월 19일 날 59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0%로 찍었고 종가를 15.7% 상승한 4,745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 약 두 달 이상을 눌림목을 형성하다가 드디어 지난 2월 말부터 작년 11월 9일에 종가인 4,745원 이상으로 올라와서 지금은 오히려 고가 놀이 중이다. 이렇게 고가 놀이 중인 것을 이유는 지난 한 달 동안 외국인이 3만 주 그리고 기관이 7만 4천 주 누적적으로 샀기 때문에 가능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앞으로 6,000원을 넘어서 7,000원을 향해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화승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화승코퍼레이션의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21년 6월에 4,060원까지 갔던 종목이 작년 6월 24일 날 1,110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그 약 6개월 이상을 횡보를 계속 거듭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작년 11월 17일 날 1236만 주가 무려 거래되면서 고가를 상한가로 기록하였고 종가를 11% 상승한 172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계속 뻗어나가지 못하고 계속 두 달 이상을 눌림목 상태로 있다가 지난 2월 28일 날 드디어 종가가 1729원으로 마감하면서 11월 17일 종가인 1720원 이상으로 올라왔다. 그 후 계속 고가 놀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하게 된 데에는 외국인이 3월 2일 이후로 계속해서 7영업일을 둘, 넷, 여섯, 일곱, 7영업일을 순매수하였다. 따라서 누적 외국인의 한 달 동안의 매수 물량이 20만 7천 주이고 기관도 2만 6천 주 순매수했길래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앞으로 2,000원을 넘어서 2,500원을 향해서 서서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NR 리서치입니다. CNR 리서치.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21년 5월에 4,243원까지 갔던 종목이 1,085원까지 작년 12월 26일 날 하락하였습니다. 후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였습니다. 지난 2월 9일 날 509만 주가 발생하면서 9.75% 상승한 1,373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 후 눌림목을 약 한 달 동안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종목은 워낙 많이 하락한 데다가 지난 2월 9일 날 진입한 세력이 아직 못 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다. 오늘도 비록 0.2% 하락하였지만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을 하였고 나름 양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세력이 아직 충분히 나가지 못한 그런 상황임을 고려할 때 앞으로 1,500원 이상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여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 HT입니다. 현대 HT죠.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15년 15,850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난 1월 3일 날 6,250원까지 1,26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후 갑자기 1월 26일 날, 올해 1월 26일 날 상한가를 기록했죠. 580만 주가 거래되면서 그 후 바로 상승하지 못하고 한 달 이상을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8,000원 이하로 떨어지면 다시 끌어올리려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8,000원 이하로 떨어졌다가 다시 8,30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락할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지 않고 하락하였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성격이 기능이 있다, 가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앞으로 10,000원을 넘어서 갈 수 있는 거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여 봅니다. 그 다음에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의 이 종목의 움직임을 보면 월봉이 지난 2021년 2월에 34,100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12,750원까지 무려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하락한 후 turnaround 했죠. 그 후 계속 우상향으로 계속 발진하면서 지금은 작년 9월 이후 신고가를 쓰고 있다. 따라서 이 종목도 앞으로 22,500원을 향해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방전지입니다. 이 세방전지의 종목을 보면 월봉을 보면 14만 6,500원까지 2021년 1월에 올랐다가 4만원도 붕괴되어서 판바닥을 4만원 판바닥을 딛고 다시 우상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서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이렇게 상승하게 된 데는 기관이 계속해서 한 달 내내 거의 순매수를 하면서 20만 4천 주를 샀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앞으로 6만 원을 돌파하고 7만 원, 8만 원을 갈 수 있는 상황이 조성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아울러 오늘 그 기록한 56,200원은 작년 7월 이후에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I테크 종목입니다. CI테크 종목의 월봉을 보면 아주 뭐 과거에는 22만 1,000원까지 했던 종목이죠. 주봉을 봐더라도 다시 이 종목은 1,000원 밑으로만 내려가면 다시 1,500원을 향해서 올라가는 역사적인 그 기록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이 10월 5일 날 770원까지 하락하면서 동전주로 변모를 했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2월 17일 날 608만 주가 거래되면서 1,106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 약간의 고가놀이와 눌림을 형성하다가 오늘도 3% 상승하면서 1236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이 종목은 앞으로 1300원을 이상을 향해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캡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디지캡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21년 10월에 11,621원까지 갔던 종목이 작년 10월 13일 날 3,110원까지 떨어졌죠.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하락한 후에 우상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12월 6일에는 갭상승 장대 음봉까지 발생하였죠. 그러나 지금은 이것을 누르고 다시 올라왔고 오늘 현재로서의 종가 5,680원은 작년 12월 이후 종가 기준으로 최고의 신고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작년 11월에 비록 내리막 폭포 계단이 발생하였지만 이것은 벌써 1년 3개월 정도가 지난 상황이고 최근 한 달 동안 이렇게 누적으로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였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12,000주, 기관이 4,000주 매수하였기에 2.16% 상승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앞으로 6,000원을 넘어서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서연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연이라는 종목 또한 월봉을 보면 2021년 3월에 26,200원까지 상승하였던 종목이 최근에 작년 말에 작년 9월 30일 날 4,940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무려 5분의 1 정도 수준으로 하락한 후에 방향을 우상향으로 turnaround 하였습니다. 11월 15일 날 그 상한가로 마감하였죠. 거래량이 69만 주 터지면서 상한가로 마감하였고 그 후 계속 우상향으로 상승을 하다가 약간의 눌린 상태에서 오늘 또다시 그 상승의 깃발을 올렸지만은 시장이 좋지 않아서 긴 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래도 그 선방을 한 것은 오늘 외국인이 4만 1000주 이렇게 순매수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과거 한 달의 누적을 보면 외국인이 30만 9천 주 그리고 기관이 6만 9천 주 순매수하였기에 이 종목이 꾸준하게 이렇게 한 달 동안 우상향으로 갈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은 오늘의 고가가 작년 4월 이후 최고가 수준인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10,000원을 향해서 훨씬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의 급락장과 한국 시장의 급락장 속에서도 외국 바닥에서 turnaround하여 세력이 진입한 후에 세력이 꾸준하게 종가 관리를 강력하게 하면서 가격을 방어하였기에 앞으로 시장이 조금만 반등을 하면 더욱 빠르게 다른 종목보다 더욱 빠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2023년 3월 10일 금요일 종목왕 김정수 오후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푸른 바다가 아닌 붉은 바다, 불바다에서 여러분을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